남편 차 살때 억울한 여자 없나? 삼십 대 중반 두돌된 아기 키우는 부부입니다. 남편과 저 어느 정도 연봉도 있고 영끌이지만 집도 장만하고 맞벌이로 힘내서 빚 갚는 중입니다. 소비 패턴이나 가치관이 조금 다르지만 별로 불만 없고 갈등 없이 살고 있고요. 저 아내 마이너스 우리가 조금 아끼더라도 아기 용품이나 문화생활은 어느 정도 투자해서 쓰고 싶다. 남편 마이너스 어차피 애기 시절 뭐 썼는지 기억도 안 난다. 유모차는 엄마들 명품 가방처럼 훈장인 것 같으니 삼십만 원 이하로 사자. 애 태어나고 나니 이런 자잘한 갈등이 좀 생기더라고요. 대화의 결론은 항상 아끼자 아끼자로 끝나고 평소에도 여자 옷, 머리 파마가 웬 삼십이 넘어가냐 등 다 거품 심하다고 학을 떼는지라 그런 건 차차 줄이기도 하고 해요. 그러다가 현재 목돈이 일억 정도 생겼는데 남편이 차를 바꾸자고 하네요. 전 우선 면허가 없고 유큐 중이라 온전히 남편 출퇴근용으로만 쓸 것 같은데 목돈을 생으로 차에 투자하려니 조금 괘씸합니다. 그렇게 평소 자질구레한 여자 소비 허영심 취급하고 애견 세쓰는 거에 하나부터 열까지 구찌구찌 라면서 앵무새처럼 토 달았던 게 생각나서 욱하게 되더라고요. 예전에는 아내가 남편 차 못 바꾸게 한다라는 글 종종 보이면 뭐 저런 것도 터치하나 했는데 제 상황이 되니까 좀 어이가 없네요. 남편은 차는 집 다음으로 당연히 사야 하는 거고 나머지는 아껴야 하는 거니까 합리적인 소비를 위해서 제지했던 것인데 왜 이렇게 감정적으로 구내는 겁니다. 꼭 사야 하는 것 기준이 무엇일까요? 현재 차도 비엠이고 연식 오 년도 안 됨. 제가 보기엔 옵션 추가해서 일억 가까이 찍는 게 오히려 허세 같은데 그냥 면허 없고 차 알못이라 그렇답니다. 서로 감정이 격해져서 결론도 안 나고 저는 남편 차도 못 바꾸게 하는 악처가 되어 있는 것 같아 답답합니다. 한쪽만 운전하는 경우 어떻게 합의를 보며 차를 구매하나요? 그리고 연식 얼마 안 됐으니 나중에 바꾸자 할라 해도 또 언젠가 일억이 통째로 날아가게 생겼는데 비슷한 케이스가 있다면 조언 부탁드려요.